안녕하세요. 축구 해설하고 있는 박문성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가까운 천안은 한국 축구의 요람이죠. 국가대표팀의 축구 종합센터가 지금 건설됐습니다. 앞으로 손흥민, 이강인, 김민재와 같은 선수들이 이곳에 와서 땀을 흘리면서 또 다른 꿈을 꾸게 될 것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아산에 오게 된 것은 이재명 후보를 이야기하기 위해서입니다. 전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. 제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는 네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우리가 왜 선거를 이렇게 조기에 치르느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저를 포함해서 여기 많은 분들은 우리가 살면서 인생에서 가장 지난했던 지난 6개월을 살았습니다. 지난해 12월 3일 생각하기도 싫은 날짜입니다. 상상할 수도 없고 상상해서도 안 되는 그날 우리는 불법적 계엄을 목격을 했습니다. 지금 생각해도 끔찍하죠. 우리의 일상은 멈췄고 우리의 삶은 팍팍해졌습니다. 그래서 우리 사회는 그 불법적 계엄을 일으킨 그 자에게 사회적 형벌, 탄핵을 내렸습니다. 그런데 축구에서 나쁜 짓을 하잖아요. 나쁜 플레이를 하게 되면 퇴장을 받습니다. 퇴장을 받으면 그 경기는 물론 다음번 경기도 나와서는 안 돼요. 나쁜 짓을 했으니까. 근데 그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이번 6월 3일은 우리 유권자들이 그들에게 마지막 레드카드 퇴장을 명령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. 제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.